일단은 지금 찍고 있습니다.
야, 근데 우리 이거 찍는 거야? 찍는 거야? 그 지금 어떻게 찍겠다고? 지금 나 뭐야 또?
그냥 제가 막 질문을 해보려고요.
어. 막 질문을 한다고? 그럼 난 막 대답하면 돼?
아니.
야, 네가 막 질문하는데 나 막 대답하면 되지. 다른 것보다도 나라 뭐 송사, 소송, 관재 이런 싸움이 지금 몇 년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곤란했을 때도 있고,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러거든.
네.
끝나지 않은 게 아직 남아있는 형국. 그러나 잘 넘길 거예요.
선생님, 신점은요, 나이만 드려보면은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분을 조금 봐주실 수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?
네. 응. 응. 뭐 할머니가 얘기를 해주면 해주는 거고. 어.
네, 일단은 지금 찍고 있습니다.
야, 근데 우리 이거 찍는 거야? 찍는 거야? 그 지금 어떻게 찍겠다고? 지금 나 뭐야 또?
그냥 제가 막 질문을 해보려고요.
어. 막 질문을 한다고? 그럼 난 막 대답하면 돼?
네. 아니.
야, 네가 막 질문하는데 나 막 대답하면 되지.
일단은 나이를 한번 드려볼게요.
응. 참나 기가 막혀서.
나이만 55세이거든요.
야, 너 55세 운세 봐달라는 거야. 뭐야, 55세인데.
네, 55세인데 남자분이세요.
어. 응, 응.
그러니까 그리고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이거든요. 회사 운영.
회사?
네.
응.
사업가죠, 사업가.
응.
이분이 이 회사를 좀 운영하는 데 있어서 앞으로 어떨지 움직임이 이런 것 좀 느껴지시는 게 있으신지.
응. 야, 55세에 회사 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겠냐, 100명이겠냐, 200명이겠냐. 너 너무 광범위한데? 그치?
네.
뻔뻔하다, 너? 네네 하면서?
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탁 이렇게 제가 딱 여쭤보면 뭔가 탁 오는 게 있으시지 않아요?
안 오는데?
그래요?
<laughs> 응. 안 오는데 아무것도? 55세에 회사를 운영한다고?
네. 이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, 뭐 이런 거.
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돼, 어떻게 돼, 이게.
좀 발전을 하게 되는지.
야, 그 느낀 대로?
네, 네.
야, 대한민국에서, 어? 더 이상 뭐 어떻게 발전을 해야 되겠어, 그 회사가?
<laughs>
아니, 맞아, 틀려. 그만 얘기해봐.
뭐가요?
응?
뭐가 <laughs> 맞아요?
야, 조금 힌트는 줘가면서 해야지. 너 이거 이렇게 처음 하는 거잖아, 나랑.
힌트 많이 드렸는데. 기업을 운영하고, 남자고.
그 회사가 앞으로 발전을 하겠냐, 잘 되겠냐 이거잖아.
네. 네네.
지금 할머니 말씀은 내가 느끼는 건, 어?
음,
대한민국이 아니라 지금 세계적으로, 어?
음.
그 회사는 클 만큼 큰 회사잖아.
오,
다른 거야 안 맞다는 거야. 오, 씨. 지나가는 거짓말 조금 더해서 강아지도, 어? 그 회사 이름 되면 모를 수가 없는, 너 대기업 갖고 온 거지 지금?
음.
아, 맞아 안 맞아. 그래야 내가 또 다음을 얘기하지. 네가 뭐, 아우 저 씨.
맞습니다.
응?
어. 예, 왜냐면은 왜 여쭤보냐면 작년에 이분이 이제 오너가 되신 거거든요.
응, 응, 응. 작년에?
네.
응,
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죠.
응. 뭐가 중요한데? <laughs> 무엇이 중요한데?
이분의 운기도 중요하고 회사의 앞으로 방향도 중요하고.
누구야?
누구냐고요?
응, 얘기를 해봐.
<laughs> 아직은 말씀 못 드리죠.
회사의 온기, 응?
음,
뭐 회사는 뭐 진짜 뭐 글로벌하게, 응? 내가 볼 땐 세계 방방곡곡 방부치고 있는 회사인 건 분명할 것 같아요.
음,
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진짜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그런 기업 아니겠어?
네, 음,
어? 기업의 총수 같아요.
네.
그냥 내가 느껴지는 건. 그러면 뭐 사주는 볼 것도 없겠지. 어? 기업의 총수 정도가 됐으면. 뭐 회사의 온기 작년 재작년 그다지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, 근데 이제 여기가 좀 은근히 시끄러워야 됐어요. 몇 년간 3, 4년, 4, 5년, 5, 6년을 은근히 끌었어야 돼요.
어,
응? 뭐 회사가 망한다면 이 회사 망할 수가 없는 회사, 이 회사가 망하면 제가 볼 땐 큰일 납니다.
음,
그런데 뭐 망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라 이 회사의 구도적으로 봤을 때 관재 송사건이 좀 많았어야 되고요.
음.
어? 그리고 이 회사 쪽으로 슬픈 일도 좀 있었어야 되고요. 응? 그리고 여기가 주인이 한번 바뀌었나 보다.
오, 그쵸. 주인이 바뀐 거죠, 어쨌든. 우와.
지금 물어보고자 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뭐 회장이든 사장이든 대표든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죠.
네. 네, 맞아요.
응, 응.
네. 작년에 된 거예요. 1년 조금 넘은 거죠.
아까 네가 얘기했나 보다.
네.
아, 1년 조금 넘은 거야?
음. 아, 근데 주인이 바뀐 게 맞아요. 네. 완전히 바뀐 거죠. 어,
근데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바뀌기 전에도 바뀌고 나서도 이 사람이 지금 많이, 완전히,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도 나라가 뭐 송사, 소송, 관재, 이런 싸움이 지금 몇 년간 하고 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곤란했을 때도 있고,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러거든.
네.
끝나지 않은 게 아직 남아있는 형국. 그러나 잘 넘길 거예요.
음.
내가,
아니, 이분을 여러 번 봐주셨어요.
아, 누구,
그러나 제가 성도 안 드렸고, 사실 뭐 그룹의 총수분들이 언론에 나오거나 문제가 있는 경우는 많잖아요.
누군지 알 것 같다.
아니, 왜요?
알 것 같아.
최태원 씨도 계시지.
최태원 씨가 무슨 그룹의 주인이 바뀌었냐? 아직도 최태원 씨지?
그러네.
그룹 총수가 바뀐 게, 야, 내가 아무리 뉴스도 안 보고 이래도 그 정도는 알아. 관제 송사 싸움 몇 년 하고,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된다는 거 할머니 얘기 들으면 딱 한 군데 더 있어. 삼성밖에 더 있어?
이재용 씨.
그니까, 아유,
네. 그러니까 지금 나름대로는,
근데 <clears throat> 이분, 형무소도 갔다 왔잖아.
네, 맞아요.
갔다 와서 끝나지 않았냐? 근데 무슨 관제가 또 있는 것 같아.
근데 아직은 조금 뭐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
뭐가 남아있는 것 같아, 내가 볼 때.
네. 근데 지금 이제 기사 같은 걸 보면은 뭐 이제 인사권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룹에 필요한 일들을 되게 신경 써서 하시고 계시나 봐요.
응. 응, 응. 응, 응.
그러니까 집중을 해서 그 전에는 못했던 거를.
응, 응. 아, 그래.
네.
자기가 이제 뭐 부재였으니까 못했던 부분도 있고, 또 뭐 이제 뭐 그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 좀, 그 기간 동안에 또, 나서서 할 수 없었던 부분을 이제 하겠지.
음, 음, 음,
열의는 있고요.
네.
뭔가, 또 선대에서 이뤄놓은 거 누가 되지 않게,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움직임일 거예요.
음, 음, 네.
좋은 움직임일 거예요.
어,
그래도 진짜 예전 같으면 어림도 없는 일이지만 어쨌든 뭐 진짜 구치소까지 가서 살고 나왔지 않냐?
음, 맞아요. 어,
그러고 나서도 그래도 뭔가 바꿔보고 자기도 또 이제 오래된 거는 좀 바꿔야 될 것도 있을 거 아니냐.
맞아요.
선대에서 해왔어도 예전에 주먹구구식, 사실 예전에 기업 회장들은 주먹구구식이었잖아.
일단은, 음,
그런 거는 아마 이재용 회장님이 좀 바꾸려고 하지 않을까.
음, 네,
조금 지켜보고 믿고 지켜봐도 뭐 지금도 뭐 삼성하면 뭐 저기지만 좀 더 나은 기업으로 발전할 수 있고 직원들도 믿고 일할 수 있는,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뭔가 노력하는 그럴 거예요 아마.
네, 음, 네.
내가 느끼기론 그래.
또 여러 가지로 하여튼 중요하지 한데 선생님은 여러 번 보셔가지고 제가 한번 다른 방법으로 저도 좀 궁금했어요.
뭐가 궁금해?
그냥 이렇게 제가 얘기하고 느낌대로 이렇게 나오는지 나오네요. 제가 지금 뭐라고 하는 겁니까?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